아, 지금 선이 나빠서 끊겼는데, 음, 뭐 나중에 또 얘기해도 되죠. 음? 여보세요? 여보세요?
Hello.
Hello? 아, 화면, 아, 이제 떴네.
아,
시- 선이 나빴어요. 어?
네, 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그래서, 어, 마- 어, 뭐, 지금 한 또, 한 오 분 정도 또, maxi, minimum, 음, maximum. 오케이, anyway. 정하고, 아까 얘기했던 Rose, Rose에게 가족이 있듯이 나도 가족이 되고 싶고요. 제가 일하는 방식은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what I do, because just even before tell you what I do, I want to tell you why I do what I do.
네, 네, yes,
Yeah, 그 이런 belief, 그런 그런 신념 없으면 이 일이라는 건 신념 없으면 아무 소용 없어요.
네.
그래서 Rose의 하고자 하는 일이, 아이, 또 끊어졌네 이거. 응? 됐, 됐네?
Hello?
예.
Can you hear me?
또, 예, 들어요, 들어.
Okay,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예, 예, 예. 그래서 이번에는 또 끊길지 모르니까 한, 어, 삼 분 동안 Rose 얘기만 들을게. 그래서 앞으로 이제 계속 keep in touch.
okay.
음, 메시지로.
뭐, okay,
오케이. I hear you. 오케이. I'm ready. Tell me.
okay. 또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 아,
예, 예, 본인 얘기. 난 본인 얘기. 그래서 앞으로 나누면서 살기 위해서는 어, 돈도 많이 벌어야 되겠네. 그거 내가 어, 기획 참모 일을 해줄게. <laughs> 아, 한 명의 한 명의 brain, 하나 미친 brain, 어, crazy, very crazy 이런 사람이 옆에 있다. 참모다. 그리고 어, answer 사우스 예.
<laughs> 와, 나중에, 나중에 이 회사가 한국으로 가면은 그때 많이 참석해 주세요.
음. Right. Why not?
Right.
Why not?
Why not? I would love it.
그리고 예, 그리고 마찬가지로 영어를 가지고 우리 한국의 좋은 문장들을, 한국의 좋은 연설들을, 또 외국의 좋은 연설들을 내가 어 이분의 요 요 요 오바마 요 요 말을 어떻게 이쁘게 표현하면 뭐가 되죠?
네.
라고 할 때 저한테 가르쳐주면 아, 나는 불어로도 이해하지만 영어로도 나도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얘기가 도중에 끊겼습니다. 이렇게 가끔 접속이 나쁠 때가 있네요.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서 어, 우리 Rose Dirksen 입양아라고 하신 분이지만 너무나 아름다운 분과의 아, 대화를 어, 이 정도에서 마칠까 합니다. 아, 또 왔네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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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ahead.
Hello. Okay.
So, conclude.
<laughs> Conclude. 아, 그러니까 네. 뭐 그냥 제가 도움이 된다면은 뭐 해줄 수 있죠. 뭐 영어 통역이라는 것은 괜찮아요.
아, 난 그리고 항상 I'm ready to pay you.
아, <laughs> 뭐
<laughs> With love, with money, anything you want.
really?
And also credit card, <laughs> if possible.
<laughs>
Why not?
But I think it'll be a very uh, interesting project.
Yeah.
진짜 저는 다큐에서 벌써 나왔잖아요.
Original. 음.
그래서 저도 아이디어가 있어요. 저도 다큐를 찍은 사람이고 티비에서 좀 많이 나왔어요. 어떻게 해가지고 계속 나온 사람이야.
Really? All right, all right.
여기 미국에서도 나왔고 그냥 뭐 항상 남편도 나왔어요.
Yeah.
그러니까 남편이랑 저랑 이렇게 합쳐서 이렇게 우리 우리 세 명이 머리를 짜면은 완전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와.
패키지. 짜져. Squeeze. Okay, squeeze. Squat.
<laughs>
Squat. Right?
그리고 남편도 거기 한국에서 십일 년 동안 살면서 세, 삼성 직원들이나 굉장히 유명해요, 준리.
음. 내 손가락 내밀고 있어요. Got it, got it, got it, got it, got it, got it. Compromise. Okay. <laughs>
그래서 아이디어가 많고 저도 아이디어가 많고 거기서 직접 살아왔기 때문에 우리 둘이 지금 한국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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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좋은가 그런 것을 남편도 많이 알고 있고 저도 많이 알고 있어요.
음. 오케이. 그러면 지금 한마디만 해줘. 어, 우리 한국 청년들, 음, 영어로 교육도 하셨고 많이 가르치셨는데, 우리 한국 청년들을 위해서, 어, 어, 어떤 어, you know, boys be ambitious, like just kind of I have dream, like anything 듣고 싶어.
네네네.
어떤 한 말씀.
어, 그냥 애기들도 가르쳤어요. 어떻게 해가지고 제가 어, 어디에서 일하면 학원에서 일을 했어요. 우리 동 우리 동네에서. 그래가지고 어, 여섯 살짜리 조그만 아이들을 가르쳤는데 여기 인천에 있는 엄마들은 그렇게 부자들도 아니고 그냥 그냥 평범한 엄마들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강남에서 애들을 어떻게 키우고 여기 인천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키울까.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도 실험을 해준 것 같아. 제가 제일 먼저 조그만 아기들을 영어를 가르쳤어요. 제가 배운 영어, 여기 미국에서 배웠던 거를 그대로 애기들한테 가르쳤는데 애기들이 똑같이 저를 따라서 하니까 되게 잘하는 거잖아요.
London Bridge falling down, falling down, falling down like this. 나? 네.
그러니까 교육을 위해서는 영어를 잘하려면은 애기들이 삼 학년 때부터 하는 게 아니라 조그만 아기 때부터 해야지.
Yes. Uh-huh.
<laughs> 그것이 생각이 들었고 또 음, 맞아요.
Okay.
그리고 애- 한국 애들이 약간 좀 그 뭐라 그럴까, 또 그냥 그 한국만 이렇게 집중하는 것 같아서
Mm-hmm.
they need to expand their mind. 그러니까 저가 저처럼 <laughs> 이렇게 미국에서 뭐지 열한 살 때 살았으니까 여기 있는 애들이랑 한국 애들이랑 비교를 하면은 마인드가 약간 달라요.
Ah. All right.
Yes. 그것뿐이야. 한국 애들이 더 똑똑하고 <laughs> 더 사랑스럽고 이 뭐라고 할까, 존경이라는 게 있어요.
음.
한국에는 그게 좋은데 아 저는 뭐 여기 미국에서 살면서 배운 게 마인드를 더 크, 그냥 선생님들을 좋으신 분을 많이 만난 것 같아요, 제가.
Difference. Okay.
제가 아주 작은 학교에 가가지고 좋은 선생님들을 만나서 이렇게 마인드가 더, 더 좋아졌을까 싶어요. 좀 좋은 선생님들 만나고.
Okay. 우리 저 지금 이제 어, 대화한 지 사십 분 지나서 <laughs> 아, 아, 아니 아니 이 컴퓨터와 이 장치를 또 쉬게 해야 되니까 나머지는 텍스트 채팅으로 하고, 오케이?
Oh my goodness. Do you have to go? Okay. Okay.
이 영상 얼굴 보는 거는 내가 사진 찍어놨으니까.
Okay.
Can you keep the image right now? 나는 찍어놨어. Capture, capture.
Okay.
오케이. 그리고 어, 자기 소개를 뭐 링크나 paper나 뭐 있으면 내가 또 읽어보고 싶어요. 그리고 사, 사업 그 사업에 대한 얘기도 도울 수 있는 거를 또 볼 수 있게 나한테 링크 줘요. 응? 오케이?
Okay. Okay. Okay.
예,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그러면 나중엔 brother and sister 혹은 이런 식으로 어, 내가 많은 친구들이 나한테 똥똥이라고도 하는데 anyway, how old are you?
Me?
forty? 예.
아, 칠십삼 년생.
칠십삼 년생. Okay, alright, alright.
한국 나이로는 마흔다섯 살인가요?
아, 젊다. <laughs> 젊어. <laughs>
근데 좀 많이 산 느낌이에요. 진짜 <laughs> 한국에도 가보고 여기도 가보고.
애들 보고 싶네, 애들.
그냥
애들. 애들.
우리 애기들?
예. 나중에.
어, 사진으로, 사진으로 보내면 안 돼요?
사진, 사진, 사진으로 나중에 보여주고, 다음에, 다음에 통화할 때는, 어, 뭐, 같이 화면 보면서 하죠, 뭐.
네. 네네. 그렇게 하세요.
스카이프로, 스카이프로 안정되게.
오케이.
Okay, so see you. I'm very happy to meet you.
오케이. Bye. Thank you.
Great to meet you. 예.
Okay. Have a good night.
아, Rose 한국 이름은
유연숙.
연숙.
그냥 연숙으로 불러주세요.
Heaven Korea. 연숙이.
십일 년 동안 연숙으로 불렀다가 여기 오니까 또 Rose라고 하니까 또 그것도
연숙.
연숙이라고 해요. 한국 사람들은 다.
예. 장미 말고 연숙.
Yes.
<laughs> Okay, say, I have a good day. 음?
Have a good day. You too.
Gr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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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at.
Bye.
Bye. <laughs> 이렇게 끝났습니다.